시청자 안녕하십니까? 아휴, 저 병신, 저 병신 같으니까 저거 사기당하고 남한테, 예? 속고 있는 거 없는 거 다 뺏기고, 에휴, 저런 병신이 어딨어. 이거는 탓할 필요가 없어요. 왜? 병신이든 모시갱이든 아, 거기에 정신세계가 그런데 그걸 어찌합니까? 여러분들 남 손가락질하면서 아 뭐냐 뭐 어? 매독 사기당하고 그냥 매독 뭐 횡령하고 그냥 뭐 그냥 뭐 별의별 일들이 요 조그만 지구촌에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? 이게 다 병신이든 무엇이든 여섯 번째 지구에 어떤 분이 다 이름표를 달아놓은 거예요. 왜? 그분이 봤을 때 아이, 저 병신 같은, 그러니까 병신에 제가 쓰고 있는 거 아닙니까? 사기 쓰고 있는 거잖아요. 이름표 안 붙은 거 있어요? 제가 말씀드리잖아요. 사라지는 이름표, 새로 오는 이름표 수도 없지 않습니까? 이걸 쓰고 있는 거예요. 누가 만들었으니까 쓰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뭐, 저 사람은 뭐 병신, 예? 쟤는 뭐 병신 같은 짓. 그 생명체의 정신세계가 그런데 뭔 탓을 해요? 그냥 영으로, 영방송처럼 그냥 놔두면 자유와 평화, 봄꽃 향기나는 그런 봄날 같은 지구가 올 텐데 말입니다. 서로, 예? 그냥 남의 정신세계, 주머니 털생각, 돈, 권력, 금괴짝에 어떻게 정신이 또라이가 되다 보니까 이 지구가 지금 이렇게 초상집이 된 거예요. 도도도도 없는 병신 지구가 됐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칩니다.